안녕하세요. 십이순 순장 조영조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이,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제가 하나님을 만나고 가장 먼저 받은 말씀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는 어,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받은 지 십 년이라는 시간이 훨씬 지나서야 그 의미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에 대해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육, 칠 장 산상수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산상수훈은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가르치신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에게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는 말씀의 의미가 확실히 이해되지 않고 어려웠던 이유는 제가 복음을 명확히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에 대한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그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를 뜻합니다. 복음서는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들로 가득합니다. 처음에는 성경에 나오는 그의 나라에 대해 장소의 개념으로 받아들여서 이해하기 어려웠던 것도 있습니다. 성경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게 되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장소의 개념이 아닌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모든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은 민족입니다. 유대인에게 하나님 나라는 낯선 말이 아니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를 만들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자기 욕심만 차리고 백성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이에 힘들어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는 것을 싫어하고 눈으로 보이는 왕을 요구했습니다.
구약에서 이루지 못한 하나님 나라의 나라를 예수님이 오셔서 완성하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통치하시는 그의 나라가 이 땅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의 나라는 한국, 미국, 일본, 우리가 경험한 그런 나라와는 다릅니다. 그의 나라는 돈, 신분, 지식, 권력, 인종, 남녀의 차별이 없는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합니다. 그의 나라는 힘센 사람, 권력이 가진, 권력을 가진 사람이 어, 구원받는 나라가 아니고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세상 권세가 무력해지고 거룩함과 깨끗함이 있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분의 거룩한 통치를 받는 백성들이 있는 곳입니다. 그렇다면 그의 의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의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저는 의를 어떤 도리나 정의 이런 뜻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그의 나라가 이해되지 않았던 것처럼 그의 의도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창세기에 인간의 구원 계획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예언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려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하나님은 사단이 지배하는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어, 세우려고, 세우려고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영혼을 구하는 것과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셨고 사단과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사단의 대결은 사단이 이긴 것처럼 보여졌고 사단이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가 없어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음으로 흘리신 피로 그의 나라 백성들의 죄를 대속하시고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단의 권세를 빼앗고 승리를 하셨습니다. 그 결과 예수님은 이 땅에 그분의 백성들에게 영원한 부활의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하나님 나라를 성공적으로 세우셨습니다.
이러므로 오늘 우리가 전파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이 바로 그의 의를 나타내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한마디로 그의 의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에 어, 구하는 것에 대하여 나누어 보겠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는 것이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일까요? 제가 하나님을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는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은 선교지에 나가고 신학을 공부하고 어, 성경을, 하나님의 진리를 꿰뚫는 성경학자가 되던가 아니면 어, 주님이 주신 어떠한 대단한 미션을 해내야지 그의 나라를 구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일은 나와 너무 거리가 멀게 느껴져 내가 그의 나라와 그를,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은 어렵겠구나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이 그렇게 하나님의 특별한 미션을 받아 세상적으로 드러나는 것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해주셨나요? 그분은 이 땅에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과 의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심지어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려고 하는 곳으로 순순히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도 제대로 할 수 없는 그런, 그런 나약한 존재입니다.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과 부활을, 부활의 새 생명이 나를 통해 나타나는 삶이 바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죽어야 할 죄인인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 다시 생명을 얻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내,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그분의 의, 그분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나를 사랑하사 내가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도 내가 주인이 아닌 내 안에 주인을 예수 그리스도로 바꾸어야 그분의 나라와 그분의 의를 구할 수 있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은 내 뜻, 내 계획, 내 생각, 내 욕심을 포기하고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어, 순종하는 것이고 자기를 부인하는 일입니다. 순종과 자기 부인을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죽어야 합니다. 죽은 자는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죽은 자는 의견이 없습니다. 죽은 자는 어, 짓밟고 때리고 해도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죽은 자는 세상에 대한 걱정, 근심, 염려가 없습니다. 이렇게 내가 죽은 자가 되면 예수님의 생각과 관점이 나를 통해 보여지기 시작하면서 나에게 집중하고 매몰되었던 생각들이 어둠의 생각들, 어, 어둠의 생각들, 세상적 관점에서 빠져나올 수 있게 됩니다. 처음에 관점을 바꾸는 것은 아주 어렵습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가지고 있던 자동 반사적인 그 반응해오던 세상적 가치관이 나를 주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주님으로부터 멀리 끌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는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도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자들은 이제 자신의 선악 판단에 의해 스스로의 안정과 행복을 챙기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만 붙드는 하나님 나라를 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은 예수님의 생명과 바꾼 복음의 핵심입니다. 사단은 아직도 계속 우리에게 거짓말로 속삭입니다. 나는 안 될 거야. 나는 쓸모없는 존재야. 사람들이 나를 싫어해. 나는 소망이 없어. 저 사람과 나는 달라. 나는 불가능해. 이 세상은 의미가 없어. 나는 죽어야 해. 죽으면 스위치가 꺼지듯이 내 생각, 내 느낌이 다 사라질 거야. 편해질 거야. 아니면 어, 자만심과 교만이 가득 찬 위로로 괜찮아. 무조건 잘 될 거야. 내 생각, 내 선택이 옳아. 내가 정답이야. 내가 최고야. 내가 다 할 수 있어. 내가 다 알아. 이외에도 수많은 어, 자기중심적인 잘못된 사고를 넣어줍니다.
아직도 사단이 넣어주는 잘못된 사고들이 모두 자기 자신의 생각이고 진리인, 진리인 것처럼 믿고 사시는 분들이, 분들을 저는 많이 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저도 이분들과 별반 다르지 않게 이런 종류의 혼미한 생각들로 어, 붙잡고 살았던, 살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말씀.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이 세상 신인 사단은 정말 말할 수 없을 만큼 거짓, 많은 거짓 생각들과 거짓 감정들을 부어주고 우리를 혼미하게 합니다. 내 생각을 꺾는 데만 집중할 것은 아닙니다. 매 순간 예수님의 생각과 뜻이 무엇인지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그분의 뜻을 묻는 것이 중요합니다. 믿음의 선배들에게 조언을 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직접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는 것은 더욱 중요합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처럼 나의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듣고 읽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기 전에는 온전한 성화를 이룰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모두가 불완전합니다. 사단의 방해로 쉽게 넘어지고 또 넘어지면 누구나 아프고 힘이 듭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이 완전히 이기시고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길 수 있고 회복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믿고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세워집니다. 여러분은 매일매일 자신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하나님께 물어가며 주님이 주시는 응답을 선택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계속 하나님께 묻고 음성을 듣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응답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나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만 반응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아직까지 예수님을 모르고 세상에서 헤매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를 모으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어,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예수께 나와 말씀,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우리에게 이 땅에 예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